안녕하세요. 자, 여름이와 가을이가 우리 쉼터로 왔어요. 여름이는 푸들, 가을이는 말티즈예요. 둘 다 눈이 안 보이고 나이는 15살 가까이 됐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그 열악한 보호소에 있다가 다른 친구들이 치여서 밥도 못 먹고, 네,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 봉사자분이 얘들이 지금 갈 데가 없다고 해서 임시로 저희가 좀 당분간 보살펴 주기로 했습니다. 이 아이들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오늘 좀 간단히 미용하고 지금 왔고요. 거의 죽은 듯이 누워 있었는데 밥을 보자마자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는데 오늘 굉장히 밥을 많이 먹었어요. 내일부터는 좀 안정을 찾길 바라고요. 정말 주인으로부터 버림받고 아프고 늙고 또 눈도 안 보이는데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친구들한테 치여서 따뜻한 이불 위에서 잠도 못 자고 그렇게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일이나 모레 병원에 데려가겠지만 얘들 상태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둘 다 너무 기력이 없고 몸이 많이 안 좋은 상태입니다. 이 아이들이 기적처럼 다시 좀 건강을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봉사자분이 일단 이 아이들이 지낼 거처가 마련될 때까지 맡아달라고 해서 일단 아이들 잠시 임시로 저희가 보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아이들이 꼭 다시 건강을 회복해서 예전에 그 고통스러운 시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앞으로는 편안하고 그런 행복한 시간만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얼굴 보여드릴게요. 얘가 가을이, 여름아, 우리 여름이, 여름이 어디 얼굴 보자. 여름이, 우리 여름이에요. 가을이. 기구한 운명으로 버려지고 열악한 보호소에서 친구들한테 치면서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